요금 미납 때문에 휴대폰 정지되셨나요? 신용불량이라 개통조차 안 된다고요? 대리점에서는 거절당했지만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은 본인 명의로 오 분 만에 휴대폰 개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연체 중이거나 신용등급 낮아도 개통 가능한 이유, 실제 셀프로 개통하는 방법, 무제한 요금제까지 간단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빠른 개통을 원하신다면 타임라인을 통해 개통 단계로 바로 넘어가주세요. 후불폰 개통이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 대부분의 통신사는 신용등급, 요금 납부 이력, 미납 상태를 기준으로 후불폰 개통을 거절합니다. 그래서 요금 미납, 소액결제 연체, 신용불량 상태일 경우 본인 명의 개통이 불가능해지는 거죠. 그런데 선불폰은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신용 및 미납 여부도 따지지 않으며 약정, 위약금, 심사 전혀 없습니다. 요금을 미리 충전해서 쓰는 방식이라 누구든지 본인 명의로 개통 가능합니다. 편의점에서 유심 하나만 사서 집에서 셀프로 오 분 안에 개통 가능합니다. 먼저 전체 요금제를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화면을 멈춰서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무제한 요금제 사 종 추천드리겠습니다. 엘티이 삼구육 요금제 월 삼만 구천육백 원에 십 점 삼 기가 제공되고 다 써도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사용 가능해요. 가볍게 쓰시는 분들 서브폰으로 쓰기는 딱 좋습니다. 엘티이 사오구 요금제 월 사만 오천구백 원이고요. 데이터는 이십 점 삼 기가까지 넉넉하게 제공돼요. 영상 시청 많은 분들께 인기 있는 실속 요금제예요. 엘티이 칠칠공 요금제 월 칠만 칠천 원입니다. 십이 기가 기본 제공되고 매일 이 기가씩 충전돼요. 배달폰, 외근 많은 분들이 자주 선택하는 플랜입니다. 매일 오 기가 요금제 월 팔만 오천구백 원이고요. 케이티는 백 기가, 엘지는 하루 오 기가씩 최대 백오십 기가 제공돼요. 영상, 업무, 에스엔에스 전부 다 커버 가능한 진짜 무제한급 요금제예요. 자, 이제 온라인 셀프 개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간편인증서와 유심이 있어야 합니다. 간편인증서는 토스, 패스, 카카오, 삼성패스, 페이코, 국민은행, 신한은행 중 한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유심이 필요한데요. 꼭 호환되는 걸로 구매해 주셔야 합니다. 케이티는 민트색 포장지에 고양이 그림이 그려진 바로 유심이 가능하고 가까운 CU, 지에스이십오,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단, 사용하실 휴대폰에 케이티 단말기 미납금이 남아있다면 엘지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엘지는 검정색 포장지로 된 모두의 원칩 유심이 가능하고 가까운 이마트 이십사, 스토리웨이 편의점 혹은 지하철 화장실 앞 자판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만약 나가기 어렵다면 홈페이지에서 두 시간 이내로 받아볼 수 있는 무료 퀵배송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이제 셀프 개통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영상 설명란에 있는 올리브 모바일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개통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매한 유심이 케이티면 케이티망을, 엘지면 엘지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간편 인증수단 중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요금 미납 중이셔도 기존 인증서만 유효하면 가능합니다. 신규 가입, 내국인, 선불 순서대로 선택해주세요. 요금 미납 상태에서는 기존 번호 그대로 사용이 불가능하니 반드시 신규로 선택해주세요. 케이티 유심은 팔구로 시작하는 숫자 열아홉 자리를 입력하시고 맨 뒤 알파벳 F는 제외해주세요. 엘지 유심은 모델명 다섯 자리와 일련번호 여덟 자리를 정확하게 입력해주세요. 본인의 데이터 사용량에 맞춰 요금제를 골라주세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요금제는 엘티이 삼구육, 엘티이 사오구 요금제입니다. 고객님의 성함과 개인정보 등을 입력해주시고 넘어갑니다. 원하는 번호 뒷 네 자리를 입력해주시고 조회를 누르면 사용 가능한 번호가 나옵니다. 이 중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납부 정보를 입력해주시는데 선불은 지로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상계좌 발급을 선택하시고 개통 신청 버튼을 누르면 오 분 이내로 개통이 완료됩니다. 개통이 완료되셨다면 와이파이는 끄신 상태에서 유심을 꽂으시고 전원을 껐다 켰다 혹은 비행기 모드 세네 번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금 충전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계좌로 입금 후 알려주시거나 앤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어플에서도 가능합니다. 카드, 계좌이체, 토스, 카카오페이 다 가능하고 자동 충전 기능도 있으니까 편하게 선불폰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올리브 모바일 카톡 채널을 통해 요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리해드릴게요. 통신 연체자도 신용불량자도 요금 미납 중이라도 선불폰은 본인 명의로 개통 가능합니다. 유심 하나, 간편인증수단 하나, 그리고 오 분의 시간만 있으면 내 폰 그대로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올리브 모바일은 연중무휴 삼백육십오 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오십 분까지 개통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